안녕하세요, 린즈예요. 오늘은 저희 멍멍이랑 같이 오프닝을 하게 되었는데요. 촬영하려는데 자꾸 방으로 들어와서 같이 앉아보았어요. 귀엽죠? 우리 집 할아버지예요. <laughs> 오늘은 메이크업이 약간 심심하죠? 아이 메이크업도 살짝 안 되어 있고 블러셔도 안 한 상태인데요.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 페리페라의 따끈따끈한 신상 페리페라 잉크 피팅 컬러 팔레트예요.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더라고요. 저는 카카오톡에서 단독 특가로 런칭이 되어 있길래 거기서 빠르게 구입을 해왔습니다. 하나는 초콜릿, 하나는 딸기우유가 컨셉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열어보면은 아이섀도우 8가지와 블러셔 2가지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열어보면은 1호 비마이 초콜릿은 전체적으로 브라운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 레드 브라운 컬러가 살짝살짝 섞여 있어요. 그래서 이 팔레트는 웜 톤에 더 맞는 팔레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블러셔도 밝은 살구 컬러랑 코랄 컬러로 웜한 컬러의 블러셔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호 리틀 크러쉬 스트로베리를 말씀드리기 전에 얘는 초코향이 나고 얘는 딸기우유 향이 나요. 그거를 몰랐다가 아까 제품 촬영을 하는데 열어보니까 딸기우유 냄새가 나는 거예요. 어디서 나나 했더니 여기서 나는 거였더라고요. 그냥 인공적인 향이 아니라 정말 어차피 딸기우유 향이 인공적이긴 하지만 정말 부담스럽지 않은 딸기우유 향이 나요. 그래서 이 2호 리틀 크러쉬 스트로베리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쿨 톤 팔레트로 되어 있어요. 아이섀도우는 전체적으로 탁하거나 살짝 흰기가 돌거나 쿨한 아이섀도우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블러셔도 쿨 톤 블러셔로 컬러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보통 이렇게 1호, 2호가 나오면은 하나는 웜 톤, 하나는 쿨 톤 이런 구성으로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 보통 쿨 톤 팔레트가 정말 쿨 톤 팔레트인 경우는 드물거든요. 근데 이번에 페리페라는 정말 쿨 톤 팔레트로 나왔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웜 톤은 쓸 수 없느냐? 약간 여기 블러셔 컬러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는 있지만 이 아이섀도우는 약간 grayish하거나 딸기우유 컬러 그런 컬러를 좋아하시는 웜 톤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예쁜 컬러로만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발색을 해봤을 때 이 팔레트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팔레트에는 글리터, 쉬머, 매트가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베이스 컬러부터 포인트 컬러까지 놓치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말로 여행 같은 걸 갈 때나 아니면 그냥 팔레트 하나를 사용하고 싶을 때 딱 하나만 사용할 수 있게 정말 잘 만들어 놓은 팔레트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제품에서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렇게 색깔이 보인다는 점이에요. 그렇지도 않은 팔레트들도 많지만 가끔은 이렇게 섀도우가 어떤 컬러가 있는지 블러셔가 어떤 컬러가 있는지 열어보기 전에는 알 수 없는 그런 제품들이 있는데요. 얘네는 이렇게 딱 보여가지고 손이 자주 갈 것 같은 제품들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이 잉크 피팅 컬러 팔레트 자세하게 말로 설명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한쪽은 1호, 한쪽은 2호를 사용해서 직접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쪽에 1호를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는 여기 있는 이 컬러를 사용해가지고 베이스를 깔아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넓게 넓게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 컬러를 사용해서 눈에 살짝 음영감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는 여기 살짝 붉은 브라운을 사용해서 여기 포인트 컬러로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팔레트는 어두운 컬러는 살짝 가루날림이 생기는 것 같네요. 그래서 블렌딩 브러쉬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웜하고 살짝 붉은기가 도는 웜 톤 메이크업이 됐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정말 센스있게 껴놓은 이 글리터를 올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1호로 해본 웜 톤 아이 메이크업은 완성이 되었고요. 블러셔는 여기 밑에다가 이 밝은 컬러를 깔고 그 위에 이 컬러를 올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밝은 컬러를 볼 위에다가 먼저 올려놓고 진한 컬러를 올려주면은 조금 더 수채 물듯이 뽀얀 블러셔를 연출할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페리페라에서 이런 파우더 타입의 블러셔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좀 더 진한 컬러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러면 이쪽 웜 톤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그러면 이제 반대쪽은 이 쿨톤 팔레트 2호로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섀도우 팔레트에서는 여기 이 딸기우유 컬러를 베이스로 깔아주도록 할게요. 넓게 넓게 발라준 다음에 여기에 살짝 회색이 섞인 브라운으로 음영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음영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는 여기 있는 브라운을 사용해서 포인트 컬러로 넣어줄게요. 개인적으로는 2호 아이섀도우 팔레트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2호 아이 메이크업은 이렇게 글리터 없이 음영감만 넣어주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블러셔는 마찬가지로 여기 밝은 컬러를 먼저 깔아주고 이 컬러를 위에 올려줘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뾰루지가 있어서 살짝 얼룩덜룩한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되게 여기 팔레트에 있던 것처럼 너무 팝한 핑크가 아니라 피부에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한쪽은 쿨톤, 한쪽은 웜톤으로 메이크업을 해보고 이 팔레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전체적으로 정말 괜찮은 퀄리티의 팔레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정가를 주기에는 살짝 아까운 것 같고 할인을 할 때 구입하시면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팔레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페리페라 신상 잉크 피팅 컬러 팔레트 1호와 2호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빠뜨린 부분이 있는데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 열심히 댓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밑에 구독 누르셔서 저의 프렌즈가 되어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요. 좋아요랑 알림도 잊지 말아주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기로 해요. 안녕!